알리에서 살 수 있는 갤럭시 Z플립 육 악세서리. 이 제품은 정말 대단합니다. 슬림한 디자인의 럭셔리한 액체 피씨 소재, 그리고 갤럭시 Z 플립 오, 육과 호환되는 삼 인 일 힌지 케이스라니까요. 충격 방지, 미끄럼 방지, 스크래치 방지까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 스프링 힌지 보호와 전체 화면 보호도 완벽하죠. High quality hard 피씨 소재로 내구성도 좋습니다. 또한 먼지 및 bump 방지 기능으로 휴대전화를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주문할 때 주소와 휴대전화 모델만 잘 확인하면 문제없어요. 최고의 아머 케이스입니다. 지금 당장 구입하세요. 이 제품은 정말 대단합니다. Anti glare, 안티 지문, 안티 스크래치, 심지어 방수까지 제공하여 내 스크린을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또한 터치 감도는 그대로 유지되어 편리합니다. 곡면에 완벽하게 맞아서 휘어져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프라이버시 필름으로 개인정보를 쉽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피유 소재 업그레이드로 접을 때 부러질 걱정도 없습니다. 제텍스교교 브랜드에서 출시된 이 제품은 정말 최고입니다. 만일 스크린을 아끼고 싶다면 꼭 추천해야 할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정말 대박이에요. 화면 보호 필름인데 에이치디 투명도랑 전체 coverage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요. 터치 감도도 뛰어나고 접이식 화면에도 완벽하게 부착돼서 주름 걱정 없어요. 물론 방수, 내유성, 지문 방지 기능까지 모두 갖췄죠. 사용하기 쉽고 청소도 간편해요. 바페소스 브랜드라서 신뢰도 있고 중국에서 생산됐지만 퀄리티는 최상급이에요. 이거 사면 후회 안 할 거예요. 다양한 수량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필요한 만큼 장만해보세요.